서울보다 훨씬 나은 경기도는 어디일까?
탄탄함으로 따지자면은 그래도 넘버원이 아닐까.
저도 그리고
음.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보다 훨씬 가성비가 나올 수 있는 기회 지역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그럼 다음 질문 해볼게요. 서울보다 훨씬 나은 경기도는 어디일까? 1번 과천, 2번 판교, 3번 광명, 4번 하남.
음. 사실 다 좋은데,
다 좋아서 고를 수가 없어. <laughs>
뭐 이거 있잖아.
추구미, 추구미.
첫째 좋고, 둘째는 똑똑하고, 셋째는
다정하고.
어,
뭐 얘기를 잘하고, 약간 다 다른 장점이 있는 지역이라 다 너무 좋은데, 굳이 고르자면 저는 판교를 한 표를 넣겠습니다.
이유가
일단 일자리 아까 계속 얘기를 하셨잖아요. 너무너무 탄탄한 일자리가 자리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고 그 방면에 온갖 재능 있는 인재들이 그 동네에서 정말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다른 지역들도 다 좋지만 탄탄함으로 따지자면은 그래도 판교가 넘버원이 아닐까.
본인이 갖고 싶은 <laughs> 지역 아니에요?
아, 네.
<laughs> 듣다 보니까 왠지 본인이 갖고 싶은 지역 얘기하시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일자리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은 게 예전에는 이렇게 고정된 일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대부분 고정된 일자리들이 많이 쇠락하고 있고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잘 되고 앞으로도 계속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우리가 전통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전문가 영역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뭔가 AI나 이런 기술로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 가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부동산도 사실은 입지가 딱 분명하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봐도 온라인이 물론 굉장히 앞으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서버는 어딘가에 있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어, 어딘가에 그 무겁고 아주 정교한 기계들이 모여 있는 곳이 판교라서 그래서 저는 판교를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나땅 언니는 어떤 걸로?
제가 이걸 보면서 약간 좀 성격이 다른 게 섞여 있구나. 하남이라고 하면 아마 미사를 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 다 택지지구인데 광명만 지금 뉴타운이거든요.
음.
아, 나만 그래?
아, 그냥 랜덤으로 섞은 거지.
나만 이게 보여? 근데 이제 지금은 약간 절대적인 주택수가 부족한 그런 시절이 아니고 지역의 어떤 프리미엄, 그 어느 동네 산다는 게 자기 신분이 되는, 그 요즘에는 어디 사냐고 물어보는 게요, 굉장히 노골적인 질문이
아, 그치. 질문이지.
그치.
돼서 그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질문이 된 거예요.
맞아요.
어, 어.
요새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수강생분이 처음 그 애기들 어린이집 모임, 엄마들끼리
단질 말해.
아,
모임을 했는데 자기소개를 자, 누구 엄마 누군데요?
음,
저 어디 살아요? 단지명을 얘기하더래.
자가예요, 이런 거.
<laughs> 자기 너무 적응 안 돼가지고 놀랐다고.
<laughs> 자가입니다. 이렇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에서 내가 어느 자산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성공의 지표이기도 하지만 너무 노골적인 그 사람 등급 매기기처럼 돼서 좀 씁쓸하기도 해요. 보면은 예전에 일기 신도시를 설계할 때는 어디 마을, 무슨 마을 이렇게 사람이 사는 마을로 이름을 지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아파트 프리미엄, 나는 어디 어느 아파트 살아, 뭐 자이 뭐 이런 브랜드를 하게 되면서 나는 어디 무슨 브랜드 아파트에 살아, 그래서 약간 집이 상품, 계급 이런 그 돈으로 얼마짜리 아파트, 이게 이제 너무 노골적이 된 거예요, 옛날에는. 근데 저의 추구미는 사실 여기 이제 광명 하남보다는 이제 레벨을 맞추려고 한다면 이제 과천, 판교, 위례, 동탄 정도가 좀 더 맞는 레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고, 저도 판교 동탄처럼 인프라 완벽한, 그리고 정리돼 있는 유해시설 없고 사람이 살기 위한 계획적으로 공원, 상업시설, 아파트, 단지, 그 학교가 완벽하게 조성되어 있는 계획도시를 살고 싶습니다.
음.
저도.
아, 지금 살고 싶은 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난 살고 싶은 건 아니야.
아니,
각,
서울보다 그래도 더
난
어,
나은
경기도.
어,
경기도는
경기도.
어, 어.
어딜까?
저도 판교, 그리고 동탄.
응.
동탄.
아, 그 외 기타로 동탄을 하나 더.
네, 전 동탄.
동탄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동탄, <laughs> 동탄, 네, 동탄 좋아요.
난 판교에 거기 주택에 살고 싶어. 그 주택 너무 좋아. 어, 단독주택 그 단지들이 있잖아요.
단독주택이요?
너무 좋아.
음.
판교도 그거에 대한 약간 강점이 좀 있지.
회장님 약간 불기 아니에요?
<laughs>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까 과천, 판교, 광명 하남 뭐 이렇게 했을 때, 다른 데는 다 택시고 나머지는 뉴타운이다. 그리고 과천, 판교랑 같이 할 거면 위례 동탄이 들어가지 왜 거기 광명 하남이 <laughs> 들어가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약간,
S야.
예. 지역 분석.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약간 이게 지역 분석과 시기에 따라서 넣을 수밖에 없는 항목이지 않았을까.
음,
왜냐하면 지금 과천, 판교는 누가 들어도 경기도에서 서울보다 낫지. 과천 같은 경우는 웬만한 서울보다 다 평당가가 높아요.
중간나.
그치.
중간나.
강남, 서초, 송파 했을 때 송파가 평당가가 6,144만 원이거든요.
근데 과천이 6,330만 원이에요, 평당가가. 그러니까 송파보다 높아.
음,
그러니까 과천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송파보다 높은데 서울보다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만한 지역인 거죠.
그쵸.
판교도 이제 성남시에서는 자기 성남 산다고 안 하잖아요. 분당 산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판교 산다 그래?
판교 산다고 하지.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약간 지역의 프리미엄이, 그러니까 브랜드가 있는, 프라이드가 있는 지역인데, 세 번째 이제 광명이랑 하남이 들어간 이유는 얘네들은 가격대가 낮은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나오는 지역인 거죠.
음,
그래서 서울보다 나은 경기도권 안에서 얘는 시기를 봐야 될 때 3번, 4번을 좀 봐야 되는데, 미사는 23년, 24년, 25년 했을 때 강동, 송파 쭉 라인에서 같이 움직였던 지역이 하남이고, 지금 서울보다 훨씬 나은 경기도의 의미를 이 평당가로 봤을 때는 이제 과천 판교가 더 좋을 수 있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보다 훨씬 가성비가 나올 수 있는 기회 지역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저는 광명을 꼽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상승 여력을 고려를 했을 때는
음, 음.
그쵸.
이미 저기는 많이 올랐고 광명은 지금 입주장이어가지고 아직 그 시세가 자리를 좀 못 잡고 매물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진입 시기는 이제 광명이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하방 압력이 있지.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 뭐로 주제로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그럼 서울보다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도 어디냐고 했을 때 저는 3번 광명을 말씀드리고 싶고, 과천은 약간 그런 지역이잖아요.
뒷심이 좋지.
이제 경기도의 강남. 그리고 서울에 이제 강남 3구에 사시는 분들은 나 강남 3구에 살아 약간 이런 프라이드가 있는 것처럼 과천은 거기들만의 또 프라이드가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 인구가 8만밖에 안 돼요.
너무 쾌적하잖아요.
근데 자기들만의 딱 이런 그 공간을 좋아하는데 그게 딱 갖춰진 거지, 과천은.
그리고 다 신축이 돼가지고
너무 좋지.
너무 좋아. 그 안에 자체가 너무 좋아.
예, 약간 타운하우스처럼 그 주택들 모인 타운하우스처럼 이제 유해시설도 없고 그냥 새 아파트 그냥 고급 아파트들만 착 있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계의 타운하우스 같은
굳이 뭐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아파트 단지 수도 많지 않은데 역도 두 개나 있어.
느낌. 음,
그리고 직주 근접 바로 가면 바로 이제 강남 업무지구 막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판교는 그런 면에서 정말 강남 3구 못지않게 돈을 가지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지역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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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지금 가성비를 따진다면 광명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는 입지 선택. 우리 입지 전문가가 가장 후회한 입지는 뭘까요?
저는 사실 입지는 아, 입지보다 저는 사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택 종별을 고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아,
아, 나도.
예.
이 종류.
예, 이 같은 지역이어도 제가 사실은 그 본격적인 투자 공부를 하기 전에 마곡을 들어갔었어요.
그래. 음.
오피스텔로 들어갔거든요.
아, 그래.
아, 종별이 오피스텔이니까 수업료를 <laughs> 네, 수업료를 톡톡히 냈거든요.
그래, 소금물 좀 많이 먹어.
그래서 입지를 아무리 좋게 골라도 이게 종별을 잘못 고르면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피스텔을 그때 잘못 분양을 받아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긴 했지만 수업료를 톡톡히 내면서 너무 버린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한 2년 동안 오피스텔을 팠어요. 그래서
그래. 나도 그래서 오피스텔이 어느 건 해야겠다는 <laughs> 그게 생기고 한 대씩 맞아야지 우리는 고수가 되는 거예요.
제대로 봐야죠. 예, 그래가지고 제가 2년 동안 오피스텔을 파고 그 다음에 제가 강의를 오픈했어요. 오피스텔 강의를 <laughs> 오픈했어요.
오피스 강의 이런 거 하지 마라.
<laughs> 이러면 안 된다.
<laughs>
왜냐면 제가 그때 마곡을 들어갔는데 너무 좋은 시기에 들어갔어요, 마곡을. 근데도 그러니까 수익을 못 보고 오히려 손해를 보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그때 화가 나가지고 스스로한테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러면서 오피스텔을 내가 만약에 이 시기에 똑같은 시기에 여기를 똑같이 했다면, 또는 옆에 있는 빌라를 했다면, 아니면 그 옆에 준신축, 아니면 그 옆에 정말 저렴한 신축, 이걸 했을 때로 이 case by case로 쫙 했거든요. 오피스텔이 제일 안 좋았고요. 그 다음이 빌라가 좋았고, <laughs> 그 다음이 준신축, 그 다음에 신축이 제일 수익률이 좋았어요.
아, 빌라보다 더 나쁘구나, 오피스텔이.
네, 되게 안 좋았어요.
원룸이야.
네네, 원룸이었고, 그 당시에 또 그 마곡에 제가 2013, 14년도에 들어갔는데, 그때 오피스텔 공급만 12,000세대가 있었어요.
그래. 지금도 3,000개씩 있어.
그러니까 마곡에 워낙에 그때 뭐 LG 사이언스 들어온다, 그리고 9호선 개통한다 이런 호재를 타고 오피스텔이 엄청 우후죽순처럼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초보자가 오피스텔 분양하는 데 가면 거기 말하시는 분들 정말 현란하잖아요.
아예 근처도 가지 말라 그래, 나는.
너무 예쁘지.
분양하는데 가지 말라고.
휴지 받으면 하나 사야 돼.
완전
음.
그러니까 완전 현란하셔가지고. 근데 그 분양하우스 하셨던 실장님이 저한테 그랬거든요. 이거는 돈 넣고 돈 먹기야. 1,000만 원 넣고 프리미엄 1,000만 원 받고 팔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저를 현혹하는 거예요. 그 말에 현혹돼서 들어가는데 오히려 돈을 까먹고 나왔어요.
음.
그래서 진짜 오피스텔은 고수들의 영역이고 쉽게 살 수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마음대로 나올 수는 없는.
오피스텔은 고수의 영역이 아니라 건설하시는 분들이 <laughs> 분양하시는 분들과 건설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상품이다. 그래서 입지가 물론 중요하긴 한데 치명적인 거는 입지 때문은 아닌 것 같아.
네.